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앉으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저에게 힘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달라니까 아멘 하면 어떻게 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침에 9시 반에 사무실에 앉아서 보통 오늘 설교문을 다시 읽거든요. 손에 아무것도 안 잡히고 배는 아프고 열도 좀 나는 것 같고 그 부목사님한테 달려갔는데 화장한다고 눈도 못 마주치게 해서 프린터 옆에 앉아있다 오고, 그런데 또 성도님들 얼굴 뵙고 자리에 또 서니 또 힘이 납니다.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저 뒤에 또 하나님이 노란 천사를 또 한 분 보내주셨네요. 우리 또 오승희 전사님을 이렇게 보내주셔서 반가운 얼굴 마주하면서 말씀을 나눕니다. 써놓은 건 없었는데 제가 저희 학번 말고 선배들 말고 후배들 중에 이름을 알고 얼굴을 아는 사람이 10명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동기들이랑도 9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학교를 다닐 때 저는 닌자들처럼 다녔어요. 그냥 숨어 다녔어요. 수업 딱 듣고 수업 끝나면 혼자 김밥 사서 도서관으로 갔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학교 생활이었거든요. 수요일 날도 교회를 가고 짬 날 때 아르바이트 같은 것도 조금씩 하고 공릉에 또 여기 복지관 가서 어르신들 섬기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짧고, 그리고 또 만나면 뭐를 자꾸 사줘야 되잖아요. <laughs> 나이도 많은데. 그러니까 숨어 다녔는데 오승희 전도사님은 늘 열심히 하셨던 모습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그래서 얼굴을 기억하고 이름을 기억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거 보니 하나님은 늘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자매로 함께 살아가는 것 같이 그렇게 늘 느껴집니다. 오늘 말씀 성령강림 주일이죠. 성령강림 주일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경청할 때 우리가 걷게 됩니다. 우리의 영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오늘 굳건히 일어나 걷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솝우화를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히브리인들은 탈무드를 자녀들과 이야기를 나누죠. 자, 이솝우화는 그러면 어느 나라 이야기일까요?
아시는 분들은 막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약 2500년 전에 그리스의 한 노예 이솝이, 노예 이솝이 그냥 자기의 번뜩이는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말을 했던 것들이 모아서 이솝우화가 됐다라고 합니다. 네, 그는 그냥 일반 노예였어요. 근데 지혜가 출중해서 동물을 바라보고 사물을 바라보면서 재미난 이야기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했대요. 근데 구두 전승을 통해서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면서 17세기에 프랑스의 한 시인을 통해서 책으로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탈무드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한 청년이 3년 동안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기도 제목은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3년 동안 이 기도만 한 거죠. 하나님이 그 청년을 부릅니다. 그래, 너는 늘 한결같이 기도했어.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줄게. 세 가지 소원을 말해보렴. 근데 청년이 소원을 늘 갖고 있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고, 고심, 고민, 고민 끝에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저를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요, 칭찬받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그래, 지금부터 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칭찬받으며 그렇게 살아갈 거야. 청년이 그 다음날 다시 하나님께 찾아옵니다. 하나님, 저를 쫓아오는 저 모든 사람들을 좀 해결해 주세요. 그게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되었어요. 그 두 번째 기도 제목이 시작하게 된 사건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뭐였죠? 나를 다 사랑하고 나를 다 인정하고. 문 밖을 나가자마자 사람들이 쫓아와서 사랑 고백을 하는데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자기를 사랑한다고 한대요. 그리고 다 칭찬을 하고 다 따라다니는 거죠. 하루의 삶이 너무 피곤했던 겁니다. 집에서 잠을 잘 수도 없고요. 계속 카톡 오고 전화 오고 방을 두드리고 한숨도 못 자고 하나님께 왔던 거죠. 하나님, 제발 저 사람들 좀 해결해 주세요. 그게 두 번째 소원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청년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날 눈이 빨개져서 청년이 다시 하나님께 옵니다. 하나님, 마지막 소원 하나 남았는데 그 하나는 무엇을 하나님께 달라고 해야 될까? 그 기도 제목을 찾다 보니 한숨도 못 잤습니다. 제가 어떤 거를 구하는 게 옳을까요? 하나님은 이야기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너라면 솔로몬 같이 지혜를 구하겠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지혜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레브슈메츠라고 합니다. 근데 그 레브슈메츠를 직역을 하면 듣는 마음, 즉 경청을 이야기합니다. 그 청년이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달려왔을 때 하나님이 이야기해 주시는 건, 얘야, 너 듣는 마음을 좀 가지면 어떻겠니? 라고 하셨다라는 내용이죠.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님들, 듣는 마음, 듣는 귀, 듣는 겸손, 특별히 들음으로 나는 믿음이 성령으로 인도하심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듣지 못한다면, 사람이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못한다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성령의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하고 살아가지요. 세상은 여러 가지의 소리들 때문에 많은 소리를 듣지 못하고 삽니다. 그래서 경청에 대한 책들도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의 소리에 경청함으로 한글을 만들었죠. 그 한글은 세계적으로 인정하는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문자로 인정받는 그런 한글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경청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많은 설교를 하신 후에 꼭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라는 것이죠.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전하시고 귀가 있어야 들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육의 귀가 좋다면 좋은 삶의 지표가 될 것이고 영의 귀가 있다면 복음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을 귀 있는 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육의 귀로 들으며 삶의 태도가 변화되고 영의 귀로 들으며 하늘의 소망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 그래서 경청은 습관입니다. 경청은 습관이다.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자인 보도 셰퍼는 지금 시대가 인정하는 세계 최고의 동기부여 전문가이고요. 멘탈 코치입니다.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세계의 중심에 자신이 서 있음을 늘 말할 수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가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에서 소개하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습관을 이야기합니다. 한 부분을 발췌해서 소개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시도하라. 성공을 보장하는 방법은 하나뿐이다. 몇 가지 일을 자주 행하고 연습하고 훈련하면 그만큼 시행 횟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운을 넘어 평균의 법칙이 적용되기 시작한다. 성공하는 사람은 평범한 사람보다 압도적으로 실행에 옮긴다.
자, 이런 이야기들을 책 하나에 많이 쏟아 넣은 것입니다. 미국 나사에서는 1만 시간 법칙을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사람이 새로운 패턴, 새로운 습관, 새로운 기능을 갖기 위해서는 1만 시간을 노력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1만 시간은 노력하고 수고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1만 시간이 지난 다음부터는 그것이 내 삶의 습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을 보면서 우리 칭찬의 말 한마디씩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참 아름다우십니다 라고 한번 해볼까요? 시작! 참 아름다우십니다. 장로님 공만호 집사님 쳐다보셨는데 고개를 돌리셨어요. <laughs> 어떻게 하실까요? <laughs> 좋은 이야기, 늘 긍정적인 이야기, 사람에게 칭찬하는 이런 말, 교회 안에서는 늘 그런 말로 우리 1만 시간을 살아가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다음부터는 1만 시간 이후부터는 자연스럽게 늘 좋은 점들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말이 1만 시간이지 칭찬으로 1만 시간 하려면 <laughs> 힘들긴 하겠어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우리가 얼마나 행복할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바울은 1차 전도 여행을 하던 밤빌리아와 길기아의 경계 지역에 위치한 루스드라라는 지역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이는 나면서 걷지 못하는 인물이었어요. 이 앉은뱅이가 바울의 말을 경청합니다. 그리고 그런 앉은뱅이를 보고 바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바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저자에게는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바울이 만난 앉은뱅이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통해서 살아가는 이죠. 오늘 하루 살아갈 돈을 구걸해야 합니다. 자, 이들에게 필요한 것, 구걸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 앉은뱅이는 경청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말을 잘 듣습니다. 돈만 받으면 되잖아요. 경청할 필요가 있을까요? 오늘 나에게 욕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욕을 잘 듣습니다. 오늘 나에게 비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잘 듣습니다. 따지지 않고요. 왜요? 나에게 욕을 한 저 사람이 1년 후에 나를 도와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오늘 나를 비판한 사람이 내일은 무슨 일인지 나를 도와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앉은뱅이는 필사적으로 경청합니다. 그와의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런 경청의 습관을 가지고 있는 앉은뱅이에게 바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느낍니다. 저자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자, 구원을 들을 수 있는 자, 성령의 음성에 경청할 수 있는 자로 느끼게 된 것입니다.
가끔 아이들에게 서로의 의견을 가지고 말다툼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럼 부모는 이것을 중재하려고 합니다. 저 또한 아빠이기 때문에 아빠의 권위로 중재하려고 하면 엄마한테 혼이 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이야기를 저도 듣다 듣다가 잘라버리거든요. 그럼 아내는 당신이 이야기를, 아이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줘야 된다라고 알려주죠. 경청이라는 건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들으면 그 다음 이야기를 알 것 같죠. 그래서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내 마음대로 그 말을 자르게 됩니다. 경청은 습관입니다. 그 습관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 노력을 가지고 우리 나아갈 때 그 노력이, 그 습관이 우리의 성품이 되고 그 성품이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는 귀한 경청의 갈릴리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경청은 배우는 것입니다. 경청이 습관이 되는 이들에게는 사람이 모이게 됩니다. 사람의 말을 잘 듣는 사람들 주변에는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 주변에는 우리 아이들이 안 모이는 것 같아요. 늘 엄마 주변에만 있어요. 잘 때도 엄마 옆에는 왼쪽 오른쪽에 아이들이 있어요. 가끔 발밑에까지 삼면이 아이들일 때가 있고요. 저는 덩그러니 혼자 편하게 <laughs> 잘 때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경청을 잘하는 이에게는 사람들이 늘 몰립니다. 왜요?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기 때문이죠. 교회 안에서도 경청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역자들도 그렇고요. 교회 중직자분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우리 집사님들이나 성도님들도 유독 교회 안에서는 많은 이야기들을 잘 들어주죠. 부교역자 때는 시간이 금입니다. 왜냐하면 그날그날 처리해야 할 일들이 있고요. 그 처리해야 할 일들을 하고 결과물을 담임 목사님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짬 날 때마다 또한 교육부를 생각하고 챙겨야 되는 게 부교역자 시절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은 경청을 가르쳐주는 한 집사님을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화요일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에 교회를 오십니다. 보통 그 시간에는 목회자 회의를 하고 있을 시간이거든요. 그분은 매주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세요. 매주 기도 제목이 바뀌고 계절에 따라 바뀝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목사님, 눈이 부셔서 성경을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집사님 가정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뭐 안 좋은 흑암의 권세가 있을 수도 있고 말씀을 잘 읽어가실 수도 있도록. 그런데 그 와중에 어디가 눈이 부셨을까? 예배를 드리는 도중 알게 되었습니다. 선풍기, 햇볕이 선풍기에 비쳐서 자꾸 오는 거예요. 성경을 보는 그곳에. 집사님, 위치를 좀 바꾸면 안 될까요? 안 된대요. 거기 둬야 된대요. 그래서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가을에는 밖에 나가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피부가 까매진다고 기도해 달라고 하십니다. 집사님, 토시를 차시면, 저는 그거 평생 안 차봤어요. 아, 집사님, 그럼 선크림을 좀 발라. 저는 로션 같은 걸 한 번도 안 발라봤어요. 아, 네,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겨울인데 우리 베란다에 습기가 차요. 작년엔 안 찼어요. 아, 문을 조금 열으시면, 아니, 기도해 주세요. 저는 문을 열지 않아요. 그렇게 매일매일 찾아오십니다. 저는 무슨 방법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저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려보면 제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다시 이야기를 시작하세요. 처음엔 10분이 20분 되고 나중엔 1시간까지 가게 됩니다. 그때 성령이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냥 들어라. 그냥 들어라. 젊은 나이에 결혼을 하셨고, 그런데 아이 둘을 낳고 남편은 사고로 이별을 하시게 됐습니다. 평생을 긴장 가운데 살아오셨던 거죠. 늘 불안한 삶 가운데 그냥 내 이야기를 그래도 목회자가 들어주면 마음이 편한 것 같고, 그러면 목사님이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니까 그러면 눈이 부시지도 않을 것 같고 피부가 타지도 않을 것 같고 겨울인데 습기도 안 찰 것 같고, 그런 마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그렇게 찾아오시는 것이었죠. 그 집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경청이라는 것을 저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 같습니다. 내가 너의 말을 듣는다는 것은 너의 말에 대해 내가 영향을 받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늘 배우겠다라는 것입니다. 옛말에 삼인행 필유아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다들 아시죠? 세 명이 걸을 때 그 중에 꼭 한 명은 스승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논어에 나오는 공자의 말입니다. 우리는 늘 배울 수 있는 자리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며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신이 것을 귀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배우는 사람이다. 하나님은 경청이라는 것을 저에게 가르쳐 주실 때 그 집사님을 통해 경청이라는 것이 중요함을 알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또 경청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고 들음으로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이 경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앉은뱅이는 바울의 설교를 듣습니다. 늘 지금까지 해왔듯이 걷지 못하는 자신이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액션, 경청. 바울을 통해서도 그 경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설교를 듣게 되죠. 그런데 바울에게, 그는 지금까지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 앉은뱅이는 바울에게 오늘 귀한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불편해도 들을 수 있습니다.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겸손히 듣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히 듣는 것이란 나의 주장이 없는 것이죠. 나의 주장이 없는 순간, 나의 주장이 드러나는 순간 그것은 경청이 아닌 판단이 됩니다. 판단하는 순간 우리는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앉은뱅이는 겸손히 듣는 모습을 본 바울, 그가 구원을 얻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죠. 이상하게 단에 서 있다 보면 바울 정도까지는 아닐지라도 아, 저분이 잘 듣고 계시는구나. 아, 저분이 지금 다른 생각을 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은 알게 됩니다. 전적으로 100% 받아먹는 분은 확실히 보인다라는 것이죠. 표정도 달라지고요. 삶도 달라집니다. 설교란 지식을 주는 것이 아닌 설교란 변화를 도와주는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땅에 속한 자에서 하늘에 속한 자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주는 것 말입니다. 말씀을 100% 받아들이는 분들은 표정이 변합니다. 그것은 영혼의 빛을 보기 때문이죠. 그리고 영혼이 변하면 몸도 변합니다. 삶이 변화되고요. 소망이 바뀌고 삶의 의미가 바뀌게 됩니다. 그런 분들은 설교자를 믿고 준비하죠. 기도 가운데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라고 하면 정말 믿음으로 손을 얹습니다. 그리고 말씀 가운데 아멘으로 또한 받아주십니다. 오늘 바울은 그런 앉은뱅이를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능력이 일어나게 되죠. 경청은 바로 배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의 행동을 배우는 경청이 되기도 하고요. 그가 이야기해주는 모든 것을 내가 듣고 배우겠다라는 것이 바로 경청인 것입니다. 겸손을 배우고 성령의 인도를 배우는 것, 바로 경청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늘 그 음성에 경청할 수 있는 우리 갈릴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경청은 구원입니다. 마틴 루터가 커다란 개 한 마리를 키웠는데요. 그 개는 루터의 손을 늘 따라간다라고 합니다. 빵을 뜯으면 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빵을 짚고 있는 손을 봅니다. 고기를 뜯으면 마틴 루터의 또 손을 그 강아지는 바라봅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입으로 들어가면 그 손을 쫓아가고 음식으로 가면 그 손을 또 따라갑니다. 결코 음식을 바라보지 않고 결코 입을 바라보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 말은 그 손에서 무엇인가를 주면 강아지는, 그 개는 다 바로바로 받아 먹으며 그 손만을 바라봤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은 생소한 음식을 잘라서 개에게 주어봅니다. 보통 생소한 음식은 냄새를 맡고 내가 먹을 수 있겠다 판단이 되면 먹을 텐데 루터의 개는 그 음식이 떨어지기 전에 바로 받아 먹었다라고 합니다. 순간 루터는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경청이구나. 이것이 바로 믿음이구나. 내가 찍어보고 내가 간을 보고 내가 확인해보지 않고 주시는 그대로 받아보는 것, 받아먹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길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앉은뱅이처럼 말이죠. 무엇을 느낍니까? 그가 구원을 얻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이상하게 단에 서면, 아까 말씀드렸죠. 자, 루터의 그 강아지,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경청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건 내가 받을 수 있어. 이건 내가 받을 수 없어가 아닌 주시는 그대로 받을 수 있는 우리 갈릴리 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앉은뱅이는 자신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소리를, 자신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일어나 걸으라 라는 것이죠. 본인은 평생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소리였습니다. 해보지도 못했고요. 상상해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었던 루터의 강아지와 같이 말입니다. 저는 한 번도 일어나 본 적이 없어요. 아시잖아요. 저는 이 동네에서 저 유명해요. 앉은뱅이로요. 저는 그 말을 응할 수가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그게 가능할까요? 아니요. 앉은뱅이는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바울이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받아 먹습니다. 앉은뱅이는 의심하지 않고 일어서게 됩니다. 그 명령에 부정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명령에 자신의 기준이 들어가서 판단하지 않았고요. 오직 순종했습니다. 겸손으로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일어서 걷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일어나 걷는지라. 지금 이 시간이 우리가 일어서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우리의 영이 귀에 듣고 영의 귀로 듣고 육이 일어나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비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도덕과 윤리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탕자의 비유를 이야기하시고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실 때 서론, 본론, 결론이 없습니다. 중간부터 들어서는 이해할 수 없고요. 처음부터 들었을 때 중간에 우리가 잘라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다 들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경청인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구원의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끝까지 다 들어야 된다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하십니까? 너도 그렇게 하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너도 그렇게 하라. 선한 사마리아인 같이 너도 그렇게 하라. 탕자의 비유와 같이 네가 그런 아버지가 되어라. 너도 그렇게 나갔다라면 탕자와 같이 너도 그렇게 돌아와라. 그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는 우리는 말씀에 끌려가게 됩니다. 경청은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갑니다. 중간에 자르고 일어난다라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우리는 다 들을 수 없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말씀에 끌려가게 될 때, 말씀의 인도함을 받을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구원에 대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죄 사해 주심에 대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아무런 경험이 없습니다. 죽음에 대한 구원이 경험이 없고요. 구원받음에 대한 경험이 없습니다. 심판에 대한 경험이 없습니다. 속죄에 대한 경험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끌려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경청에 나아가며 그 믿음 안에 우리는 끌려가야 되는 것을 말합니다. 단지 끌려가는 것. 그 결과 오늘 앉은뱅이 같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청은 우리에게 있어서 구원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앉은뱅이는 걷지 못해서 다 잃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귀가 있었습니다. 경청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내 인생은 끝났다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늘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음으로, 그 음성에 순종함으로, 그 경청의 지시대로 삶을 변화시킴으로 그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일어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듯 우리 영혼의 육신을 세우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롭게 일어나는 경청의 갈릴리, 순종의 갈릴리, 능력의 갈릴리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주저앉아 있는 내 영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는 평생 일어나 보지 못한 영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하십니다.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입니다. 그 말씀이 내 영에 귀한 생명의 말씀이 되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